시월 이십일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는 지난 주말 동안에 악재가 크게 해소되면서 오늘 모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하락 종목들도 네, 거의 뭐 팔 대 일 정도 비율로 상승 종목도 위로 마감했고, 오늘 그동안 좀 부진했던 러셀 지수 또한 일 점 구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씨엔엔 페이아이 그레이드조차도 오늘 삼십까지 올라갔죠. 이전 마감 이십육. 예, 그리고, 어, 일주일 전까지, 일주일 전에 지표까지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일 개월 전으로 살짝 그리드 쪽으로 넘어가게 된다면은 시장에 강한 탄력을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월가에서는 이거 지표 고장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어, 이 지표가 피어 쪽으로 가면은 주식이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은 여러분들 상식과 우리가 흔히 그동안 공부했던 이론과는 전혀 다릅니다. 유동성으로 끌어올리는 시장이에요. 이건 제가 어제 그 시월 주식 전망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동성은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재료입니다. 돈이 넘치는데 계속 돈을 들고 있을 거예요. 사람이라면 투자를 하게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의 유동성 공급이 멈추지 않는 한, 어, 이 시장의 지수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중요한 거는 내년부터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또 시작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전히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오늘 애플이 사상 최고치를, 어, 달리면서 거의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자, 오늘 또 반도체입니다. 자, 어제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를 살짝 터치하려다 실패를 했는데, 제 생각에는 오늘 무조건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십만 원 돌파를 좀 기대하면서 뭐 전체적으로 시장은 좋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체크하시면 될 것 어, 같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오늘 골드만삭스가 인공지능이 거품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특히, 어, 미국 가계의 가계가 뭐 말 그대로 미국에 있는 이런, 어, 시민들이 오천이백억 달러 상당의 미국 주식을 매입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지금 당장에, 어, 이 수치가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증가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어, 지금 이 해외 자금까지 지금 주, 어, 미국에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동성 공급이 지속적으로 이뤄질 수 있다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닷컴 버블이라고 하는데, 닷컴 버블은 지금 오십이었고, 어, 선행지수 피비알이, 근데 지금, 어, 이 상위 일곱 개 이 년 선행주가 비, 비율이 피비알이 이십칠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뭐가 대체 거품이냐 그냐. 제가, 저도 계속 강조드리죠. 닷컴 버블 때는 개잡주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막 정말 펌핑이 됐다면은 이번 이 인공지능 랠리는 빅테크들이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리스크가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거품보다는, 어, 좀 강력한 투자, 네, 이 투자에 대한 경쟁이 붙었다 정도로 아직까지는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저는 계속 이 경쟁에 국가 간의 개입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패권 전쟁이잖아요. 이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 대해서 어, 중장기적인 모멘텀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 비터리움, 비트코인이 계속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건 아쉽습니다. 다시 이 비트코인은 올라갈 때, 강력하게 올라갈 때 지수가 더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어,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험 자산성이 좀 올라가야지 어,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인데, 오늘 또다시 금이 네, 올라갔습니다. 어제 이제 금강 발견됐다고 해가지고 지수가 좀 조정 나왔는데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서 여전히 금에 대한 수요는 유효하다는 점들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어, 시진핑과 환상적인 협정을 맺을 것이다. 시진핑 주, 어, 주석 잘하고 있다. 뭐 종, 존경한다까지 아니지만은 뭐 계속 뭐 이런 좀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했고, 그리고 셧다운 가능성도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네, 차기 연준 어, 후보자죠. 네, 케빈 해셋이 어, 상원 내 충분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정부 재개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셧다운이 조만간 종료될 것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나왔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관세 관련해 가지고 삼천오백 달러 뭐 전액 현금 요구가 아니고, 이제 뭐 저는 스와핑이 된다고 생각해요. 스와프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어, 달러 스와프를 어느 정도 미국이 뭐 아르헨티나 정도의 금액은 아니겠지만 조금 더 많이 용인을 해줘야지, 트럼프가 에이펙 정상회담 이후에 나 봐라, 미국, 아 중국, 한국에게 협상 따내왔다, 나 잘하지 않아? 하게 되면서 연말까지 랠리를 쭉 이어나갈 수 있는 이 변곡점이 에이펙 정상회담이에요. 근데 만약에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한국이랑도 협상이 안 돼, 중국이랑도 협상이 안 돼, 또 연기해 막 아, 관세 중국이랑 우리 구십 일 연기했어, 나 잘했지? 하면 이거는 돌 맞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이든 미국이든 하나의 협상을 가져가야 돼요. 만약에 뭐 관세 연장이 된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중국이 안 된다 그러면은 한국이라도 협상을 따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한 발씩 물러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정도 내용이 있고, 이번에 미국 주식이 정말 어 조정이 크게 나왔죠. 이 거래일 동안 제가 걱정하지 말고 뭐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매 라인을 잡아드린 종목이 있었는데 오늘 샀을지 안 샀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우리 보유 종목들 뭐 정말 대부분 십 퍼센트 이상 다 급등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주라든가 우리가 지금 어, 가져가고 있는 텐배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 보시는 것처럼 서학개미도 <laughs> 비트마인, 네, 세 배, 아이렌 양자 컴퓨터, 네, 비트코인 채굴 양자 컴퓨터, 네, 이더리움 이 배, <laughs> 비트마인 이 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투기성 자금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리게팅 숏 이 배, 리게팅은 하락 배팅 나오네요. 비트팜즈, 네, 어, 데이터 센터, 비트코인. 왜냐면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까지 같이 영위해요. 어, 이 지피유랑 그 이, 이 컴퓨터 그게 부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좀 개인 투자자들을 끌어올렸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잡주 랠리가 나올 때는 따라가야 됩니다. 미국 잡주는 여러분 우리나라처럼 짧게 가는 게 아니에요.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 좋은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중국이 지금 좀 흔들리고 있죠. 어, 최근에 중국이 정말 강하게 발언하다가 최근에 약간 유화적으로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증, 그 티비에서는, 우리나라 특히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중국 관련해 가지고 안 좋은 말을 안 합니다. 예, 자본이 먹혔기 때문에. 근데 중국도 지금 경제가 진짜 안 좋아요, 여러분들. 경제가 진짜 안 좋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잖아요. 물론 중국이 뭐 정말 이판 사판, 어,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 중국은 독재 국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인민들에게 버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도 버티자. 우리가 좀 버티면, 야, 우리 오 년, 십 년만 더 버티자. 그럼 트럼프 어차피 임기 사 년밖에 안 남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미국 탓으로 돌리는 거죠. 공동의 적을 만들어서 버틸 수 있는데, 아시겠지만 중국도 내부적으로 최근에 뭐 시위도 계속 일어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경제를 어느 정도 가져가 주긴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일 년 만에 좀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냈죠. 이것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진핑 주석이 지금 여러분들 루머도 많이 들으셨겠지만은 국가 권력이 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렇게 경제 성장률까지 안 좋아 버리면은 어, 못 막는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제가 계속 강조되는 게 뭐냐, 트럼프든 한국이든 뭐 시진핑이든 중국이든 협상을 원해. 근데 다 적당한 협상을 원해. 예, 트럼프는 그 상징적인 협상, 어, 상장이 필요하고요. 우리나라랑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제를 좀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빨리 좀 회복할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위한 협상이 필요하다. 요것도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 지금 계속적으로 어 지금 대만이라든가 뭐 이천삼십 년대 멕시코한테도 따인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사 점 오 일제, 뭐 동일임금 동일노동, 뭐, 하, 뭐 오 인 미만 사업자 감시 강화 이딴 거 하면 안 돼요. 지금 월가에선 여러분들 주 육 일제가 보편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국가들 간에 시간이 돈이잖아요. 그 시간이 계속 줄이려고요. 저는 계속 농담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나라를 일부러 망하려고 하려고 하려나라는 이런 생각까지 한다니까요. 나라를 일부러 망하려고 하려고 계속 저런 정책들을 내려오고 있나? 우리나라가 망하면은 누가 여러분들 유리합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랑 다른 나라가 유리해요. 저는 농담이 아니고 간첩이라 생각합니다. 간첩. 나라를 망하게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정책을 내는 사람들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책들을 좀 계속적으로 좀 많이 개선해야 되고, 너무 급진적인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항상 급진적인 거는 우리가 테스트 베드를 해야 되잖아요. 무슨 아니, 제품도 나오기 전에 팔아보고 먼저 이게 소액으로 팔아보고 인플루언서한테 보여주고 하는데, 무슨 국가 정책을 정하는데 바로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진행하고 안 돼요. 계속 따이잖아 지금. 어떡할 겁니까 지금 이거.
네, 쉽지가 않다. 우리까지는 괜찮아요. 우리 밑에 세대, 밑에 밑에 세대들은 진짜 힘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네, 그러니까 하, 진짜 여기서 뭐 한국 시즌 종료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지금 어, 반기업 정책 그리고 노동에 대해서 너무 막 아, 이상하게 생각해. 아, 아무튼 좀 화가 납니다. 이런 뭐 제가, 저도 계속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입법 그 심심하면은 정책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맨날 보거든요. 제가 입법 예고를 보면은 그냥 기업들 다 잡아 돌리는 것밖에 없어. 진짜로. 이거 또 나와요. 독점 규제 뭐 이런 것들 다 잡아 돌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 좀 쉽지가 않다. 네, 기업들 하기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또 하나 더 있죠. 어제 뭐 어, 보유세를 올리겠다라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어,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말씀드렸죠. 돈이 많으신 분들은 강남에 빨리 집을 사시고, 아니 강남 아니다 하더라도 이제 서울 근교에 집을 사놓으셔야 되고, 아, 이 부동산에 대한 규제가 나오면 나올수록 어, 이 튀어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 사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더 자료를 많이 찾다가 그냥 요, 요거만 올려드리는데, 보시면은 고위직이 지금 아파트 칠십, 고위직 아파, 아파트 칠십 퍼센트가 토지 제한 구역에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파트는 절대적인 안전자산으로 만들어 버리고 있는 겁니다. 토지 규제라든가 대출 규제를 해버리면은 이 사람들이 더 이상 그 아파트를 건들지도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상류층의 이런 전유물로 만들어 버리는 게 이번에 규제예요. 자기들은 처음부터 대출받아가지고 갭 투자해가지고 다 재산 불려놓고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야, 그거 하지마, 너희도 투기꾼 아니야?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정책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보유세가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아니, 보유세 지금 뭐 일 퍼센트 올린다고 기획재정부 장관이 나왔는데, 아니 그 사람 부동산 있는 것도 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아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니, 십억 들고 있으면 천만 원을 내야 돼요. 그러면은 아, 집값 뭐 내가 올렸냐고. 들고 있는 사람들이 집값이 오르는 건 뭐 어떡해요? 그러면은 뭐 십억, 이십억 있는 사람들 일 년에 일천만 원, 이천만 원 내면은 소비가 되겠습니까? 자영업자들 다 죽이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요새 제가 한쪽으로 좀 비판하면은 그냥 전 당연한 거잖아요. 이거 되면은 시장이 좀 어려워질 거다 하면은 반대쪽에서 막 뭐 이야기가 나오는데, 상식적으로 생각, 상식적으로. 그래서 잡았냐고 집값. 못 잡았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라고, 상식적으로. 아무튼 이 정도 내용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쉽지가 않다. 네, 이런 정책들이 주식시장에 단기적으로 좋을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갔을 때 여러분들 보유세 올라가가지고 사람들이 쓰는 돈 줄이면 주식시장이 좋아지겠습니까? 시장이 유동성이 없는데 안 좋아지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비판하는 겁니다. 주식시장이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정책들도 그만했으면 좋겠어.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한국은행이 국가 채무 비율을 비판을 했습니다. 또 근데 우리나라는 좀 여유가 있죠. 네, 좀 여유가 있다. 근데 어, 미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이런 국가들 같은 경우는 중기축 통화, 예, 떨어지면은 그 돈을 사려는 사람들이 계속 많고 그 나라의 채권을 사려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우리나라는 전혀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국가 채무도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돈을 찍어주기에 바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좀 민주주의의 이 투표를 하는 국가들의 단점이기도 하죠. 결국에는 잘 사는 사람보다는 못 사는 사람들이 많고, 당연히 그 못 사는 사람들의, 못 사는 사람이라는 단어가 좀 그렇지만은, 어, 부의 양극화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더 많은 지지를 얻는 건 당연히 포퓰리즘 정책이죠. 내가 더 해줄게, 내가 돈 줄게 그럼 당연히 표가 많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근데 한국만 그런 게 아니고 일본도 그렇고 이번 다케이치, 어, 다카이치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그래요 지금. 예, 다 그렇다. 근데 그렇게 하다가 지금 터진 게 프랑스잖아요. 그러다가 하다만 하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터진다. 예, 그게 이제 제 생각에는 폭탄 터지기 전에 레이스 돌리는 건데, 아무튼 뭐 우리나라도 뭐 아직까지 부채는 여유롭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싶고요. 그리고 자, 어, 미국과 호주가 희토류 공급망 협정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희토류 관련 테마주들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우리 가격에 지금 못 사. 제가 왜 지금 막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인데 왜 안 팔았겠습니까? 이제 그 가격 안 온다니까. <laughs> 버티세요 좀. 네, 바로 올라왔죠 오늘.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고, 뭐 개별적인 종목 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스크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칠 점 오 달러 유상증자 했잖아. 그럼 그 위로 못 올라가요. 주가가 웬만해서는. 좀 더 기다리세요. 차라리 비티큐를 좀 공략해보든지. 그러니까 저도 양자, 사이, 양자 보안, 그 양자 컴퓨팅 대신에 양자 보안이 저는 더 많이 보편적으로 기술이 어, 넓게 가져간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양자 컴퓨터가 창이면 양자 보안은 방패잖아요. 결국에는 방패를 가져야지 해킹 이런 걸 또 막을 거 아니야. 근데 항상 이 방패는 는단 말이야. 창이 먼저 개발되고 방패가 개발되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관련돼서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실스크나 뭐 비티큐를 좋게 보는데 일단 지금은 조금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팔았잖아요, 일단은. 네, 그래서 전 여친 제발 좀 그만 쳐다보시고 그만 좀 물어봐라. <laughs> 그리고 뭐 개별적 일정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예, 벌을 못 고쳤죠. 네, 벌을 못 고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주를 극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극혐한다. 예, 에코프로 말고 좋은 이차전지 많아요. 엘엠에프 사세요, 엘엠에프. <laughs> 그리고 자, 어, 뭐 일정은 뭐 큰 건 없고요. 네, 그리고 제가 어제, 어, 시월 주식 전망 올려드렸으니까 좀 체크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브리띵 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혹시 원화 들고 있나요?